참 예수님, 매일 강론을 올리는 집사 파더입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15일 성모 승천 대축일입니다. 성모님의 승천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모님의 승천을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승천이라 함은 하늘로 올라감을 뜻하는 것이고 비현실적인 것이란 생각이 먼저 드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승천했다고 일컬어지는 인물이 몇 명 있는데 대부분 구약 성경에서 나타납니다. 엘리야, 모세가 대표적입니다. 엘리야 예언자는 불타는 불병거를 타고 승천했다고 일컬어지며 추후에 다시 불병거를 이끌고 내려올 것이라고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 또한 유다 전승에 따르면 하느님께로 승천했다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 또한 하늘로 승천하셨고 오늘 대축일을 지내는 마리아 또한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오늘 1독서에서는 마리아께서 어떻게 승천할 수 있었는지를 설명합니다. 요한 묵시록에서 마리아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합니다. 하느님의 성전이 열리고 큰 표징이 나타났는데 태양을 입고 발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12개로 별로 된 관을 쓴 여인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기서 직접적으로 마리아라고 지칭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마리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태양과 달이라는 우주적 관념을 입고 발 밑에 두며 12이나 되는 별로 된 관을 썼습니다. 즉, 하늘의 모든 것들, 태양, 달, 별들이 마리아를 중심으로 두고 있다는 말입니다. 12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하늘의 모든 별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이 아이를 베고 있는데 사악한 용이 아이를 집어삼키려 한다고 전합니다. 이것을 성경에서 찾으면 헤로데 임금이 태어난 지 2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려 들었던 사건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광야로 달아났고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 처소에서 아이를 키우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탄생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인카르나시오와 케노시스의 과정입니다. 인카르나시오는 육화라는 의미이고 케노시스는 자기 비허, 즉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된 모습을 보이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를 낮추시어 일상의 모습에서 태어나십니다. 휘황찬란한 궁전도 좋은 환경도 아닌 마구간의 구유를 선택하십니다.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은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십니다. 이후 복음을 통해서 마리아는 먼저 잉태한 엘리사벳을 찾아가시며 하느님의 이끄심을 엘리사벳과 함께 기뻐합니다. 성경의 내용에서 엘리사벳과 마리아의 만남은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바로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게 되는 연결고리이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벳과 그의 태중에 있는 세례자 요한은 구약의 인물입니다. 그러나 마리아와 예수님은 신약의 인물입니다. 하느님에게서 예수님으로 넘어가게 되는 일련의 작업이 엘리사벳과 마리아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아이를 갖게 된 엘리사벳과 하느님의 직접적인 개입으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된 모습은 하느님에게서 예수님에게로 권한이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를 통해 세례자 요한은 태중에서도 하느님을 뵙고 기뻐했던 것입니다. 즉, 자신을 보내신 하느님을 마리아의 태에서 마주했기에 가장 먼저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 마리아는 마니피카시라고 하는 마리아의 노래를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은 아마도 마리아가 직접적으로 이야기한 부분이 아니라 편집자가 편집하여 넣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루카복음이 집필되기 전 예루살렘의 모 교회에서 불리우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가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불리웠는데 멀리 떨어진 유다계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어로 번역하여 기도를 바쳤고 후에 루카가 이것을 수집하여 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인지 마니피카스의 내용은 예언적 내용으로 추후에 자신이 어떤 삶을 살게 되고 어떤 영광을 누릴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독서에서는 그리스도와 아담을 연결짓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느님께서 처음 창조한 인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느님의 뜻을 배척하여 추방당하고 저주를 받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첫 계약을 어긴 인물이며 하느님께로부터 박해받게 된 이유로 대변됩니다. 하느님은 아담이 지은 잘못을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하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제2의 아담이라고도 부릅니다. 아담은 하느님의 말씀을 어기고 계약을 파기했지만 예수님은 온전히 하느님의 뜻을 따르며 옛 계약을 완성하시고 새로운 계약을 맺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마리아도 제2의 하와로 대변됩니다. 하와는 뱀의 유혹에 빠져 아담을 꾀고 죄를 지었지만 마리아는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느님의 뜻을 따르게 되고 결국 예수님을 잉태하고 낳게 되는 영광을 누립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죄의 원흉이라고 표현되는 뱀을 밟고 있는 모습으로 종종 표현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마리아는 하느님의 뜻을 완성해주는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약을 끝내고 신약으로 이끌게 되는 중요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마리아는 하느님의 입장에서 볼 때 세상에 육신이 썩도록 내버려 두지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로 불러 올리시어 영원한 영광 속에 머물도록 배려해 주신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신앙적으로 볼 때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내 안에 받아 모시고 그분을 닮은 모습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을 실제로 몸 안에 모셨던 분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모시고 싶어 했던 예수님을 거룩한 태로 모셨던 분이십니다. 또한 죄 없으신 예수님을 낳기 위해서 죄 없는 태가 필요했고 마리아는 원죄 없이 세상에 태어나게 됩니다.
마리아는 태어나는 순간부터도 선별된 존재였고 신앙인의 모범을 보인 존재였기 때문에 하늘로 승천하는 영예를 얻습니다. 이 승천은 자력 승천이 아니라, 즉 스스로의 힘으로 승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올려주신 승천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우리들인 신앙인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우리 또한 성모님과 같이 거룩한 모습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게 된다면 마리아가 누렸던 승천을 우리도 누리게 되어 하늘나라에서 하느님과 함께할 수 있는 커다란 영예를 얻게 될 것입니다.